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모두는 무언가를 예배하며 살아갑니다. 이 말을 들으시면 나는 예배를 주일에도 드리고 수요일에도 드리고 지금도 드리는데 라고 생각하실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예배는 단순히 교회에서 그리고 본당에서 드리는 예식만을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예배는 우리의 삶에서 우리가 가장 귀하게 여기는 것을 드러내는 헌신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성공과 돈을 예배하기도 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인정과 명예에 자신의 인생을 바칩니다. 또 누군가는 사람들의 칭찬을 갈망하며 자기를 숭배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명심해야 합니다. 우리가 무엇을 예배하느냐가 우리의 삶의 방향을 결정하기 때문입니다. 이 예배의 대상을 잘못 선택하게 되면 우리의 생각과 행동과 가치관마저 그 대상을 닮아가게 됩니다. 결국 삶 자체가 그 대상을 향하여 움직이며 우리의 인생이 왜곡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삶 자체가 하나님께 드려져야 하는 예배라는 것을 선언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예배는 특정한 시간과 공간에 머물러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가정에서, 일터에서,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도 우리의 말과 행동 그리고 선택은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배가 될 수 있습니다. 바로 그때 우리의 삶은 하나님께서 기쁨이 느끼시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참된 예배로 변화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예배의 대상을 돌이켜 보기를 원합니다. 혹시 우리의 시선과 마음이 세상의 것을 머물러 있지는 않은지 점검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향하고 있는지 깊이 돌아보며 참된 예배자로서 참된 예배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먼저 살펴보기를 원하는 것은 우리의 몸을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라는 것입니다. 1절 하반절인데요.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 몸을 하나님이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바울은 우리의 몸을 하나님께 드릴, 하나님께 산 제물로 드려야 한다라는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때 우리는 자연스럽게 이렇게 질문하게 됩니다. 왜 하필이면 몸일까? 우리의 몸을 왜 하나님께 드리라고 말하는 것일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마음과 생각이면, 마음과 생각을 하나님께 바치면 그걸로 충분하지 않을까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바울은 의도적으로 몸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 몸을 강조하는 이유를 살펴보기 위해서는 그 다음에 등장하는 이 산제물이라는 단어를 살펴봐야 합니다. 산제물이라는 것은 우리의 삶을 모두 하나님께 드리는 것을 말합니다. 구약에서 제물을 드릴 때 살아있는 제물을 드렸나요? 아니면 죽은 제물을 드렸나요? 살아있는 제물을 죽여서 죽은 제물로 드렸습니다. 네. 그런데 바울이 말하고 있는 것은 산 제물, 다시 말해서 살아있는 상태에서 우리의 모든 삶을 드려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특정한 시간과 공간에서 드리는 예배가 아니라 우리의 삶 전체가 예배가 되는 것이다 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자면 이 산 제물이란 우리의 생각, 감정, 말과 행동과 시간, 재능까지 모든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삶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의미에서 바울은 몸을 드리라, 몸을 바치라, 삶을 바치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단순히 산 제물이 아니라 그 앞에 세 글자 거룩한 산 제물을 바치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거룩한 이 뜻은 구별된 그리고 하나님의 기준에 맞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기준에 맞는 산 제물을, 삶을 드리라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이 개념을 두 가지를 잡고 넘어가길 원하는데요. 이 삶 전체라는 것은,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산 제물이라는 것은 삶 전체를 하나님께 드리는 헌신적인 개념을 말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거룩한 산 제물이라는 것은 그 삶의 방식과 내용이 하나님의 뜻과 기준에 부합해야 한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산 제물이 있고 거룩한 산 제물이 있습니다. 이 말이 의미하는 것은 우리가 똑같이 예배를 드리는데, 우리가 똑같이 봉사를 하고 똑같이 신앙생활하고 똑같이 일을 하고 똑같이 공부를 하면서 최선을 다해 살아가지만 누군가는 산 제물을 드리는 것에서 그치는 경우가 있고, 누군가는 하나님의 뜻에 맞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을 드리는 경우가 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여기서 말하고 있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하나님께서 즐거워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 그 삶을 드리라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거룩한 산 제물이란, 거룩한 삶이란 무엇일까요? 먼저는 세상의 기준과 구별된 삶을 의미합니다. 세상은 물질적인 성공을 말하고 또한 이기적인 만족을 기준으로 삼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성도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삼아야 합니다. 또 삶의 모든 영역에 있어서 하나님의 뜻을 따릅니다. 작은 선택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어야 하는 것입니다. 정직과 사랑과 용서와 인내와 희생은 거룩한 삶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우리의 일터에서 거룩한 산 제물을 드린다라는 것은 부정과 타협을 거부하고 정직을 선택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기준을 따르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또 우리가 삶을 살아가다 보면 억울한 일을 겪기도 합니다. 이 억울한 상황 속에서 용서와 사랑을 선택할 때 그것이 하나님께 드리는 거룩한 산 제물이 됩니다. 또 가정에서도 있습니다. 자녀에게 칭찬과 격려의 말을 전할 때 그것이 부모의 작은 예배가 될 수 있습니다. 바울은 이 모든 것을 우리가 드릴 영적 예배라고 말합니다. 이 영적이라는 뜻은 여러 가지 뜻이 있지만 오늘 이 본문 속에서 말하고 있는 것은 합당하고 온전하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바울은 합당하고 온전한 예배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드리며 그 삶이 하나님의 뜻에 맞게 거룩하게 구별되는 것, 그것이 가장 올바른 예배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 자체가 하나님께 드려지는 거룩한 산 제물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선택과 행동이 하나님의 기준에 맞는 거룩한 산 제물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러한 의미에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두 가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나는 내 삶의 어떤 부분을 하나님께 내어드리지 않고 붙들고 있습니까? 혹시 하나님께 드리지 않고 내가 주인 노릇하고 있는 영역은 무엇입니까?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는 작은 선택과 우리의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배라는 사실을 깨닫고 결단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럴 때 우리의 일상은 참된 예배의 자리로 변화될 것입니다. 이어서 살펴보길 원하는 것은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로마서 12장 2절 상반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성도님들, 오늘 바울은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강력하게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또 질문할 수 있습니다. 왜 바울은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고 하는 걸까? 바울이 말하는 이 세대란 무엇일까? 그리고 우리는 왜 그것을 멀리해야 할까? 질문해야 합니다. 바울이 말하는 이 세대란 단순히 특정한 시대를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서 사용된 이 단어는 하나님을 거부하고 자기중심적으로 살아가는 세상의 가치관과 문화와 사고 방식을 통틀어서 칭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뜻과 반대되는 방향으로 흘러가는 세상의 흐름을 바로 이 세대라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이 세대를 본받는다라는 것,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것을 따라간다라는 것은 어떠한 의미일까요? 이 본받는다라는 것은 같은 틀에 맞춘다라는 것입니다. 또 외형적으로 닮아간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같은 틀에 맞추는 것, 그것이 뭐가 있을까요? 단적으로는 빵입니다. 우리가 빵을 먹게 될 때 하나하나 만드는 것도 있지만 그 반죽의 틀에 반죽을 그대로 넣어서 굽게 되는 것, 그것이 바로 본받다라는 것입니다. 이 세대의 틀에 그대로 맞춰져서 그대로 살아가고 그것이 삶이 되는 것, 그것이 바로 이 세대를 본받는다라는 것입니다. 반죽이 있습니다. 그 반죽이 틀에 들어가게 되면 의도치 않게 외형적으로 그 모양이 잡히게 됩니다. 찍어내는 것, 외형적으로 틀에 갇혀서 모양이 맞춰지는 것, 이것이 바로 본받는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 세대를 본받는다라는 것은 우리의 삶이 세상의 기준에 의해 맞춰지는 것이고 우리의 생각이 세상의 가치관에 동화되는 과정을 말합니다. 그러나 세상의 흐름에 끼어 맞춰지는 삶은 결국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지 못하게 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영혼을 영적으로 무감각하게 만듭니다. 그러나 우리가 더 나아가야 하는 모습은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하나님을 향하여 나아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런데 우리가 참 이렇게 이 세대를 본받지 않으면서 살아가는 것이 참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노출된 삶을 돌이켜보면 이 세대를 본받기 딱 좋은, 이 세대를 본받을 수밖에 없는 삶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미디어를 통하여서 또한 사회적인 흐름을 통하여서 세상의 가치관에 쉽게 세상의 문화에 동화되기가 쉽습니다. 때로는 교회 안에서 세상의 이야기들을, 세상의 기준을 마치 진리인 양 나누는 것들도 우리가 이 세대를 본받게 하는 문제가 되기도 합니다. 성공은 더 많은 소유와 더 높은 지위로 판단됩니다. 행복은 외적인 조건에 달려있다고 생각하게 됩니다. SNS를 통하여서, 비교 문화를 통하여서 우리의 자존감은 바닥으로 치닫게 됩니다. 이렇게 세상이 요구하는 모습에 나를 맞추기 위해서 우리는 어쩌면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어쩌면 처음에 그것이 우리의 호기심으로 시작될 수 있지만 어느새 그것이 우리의 삶의 기준이 되고 세상의 기준에 매여서 하나님의 뜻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아주 중요한 것을 잃어버립니다. 내가 정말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잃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바울이 왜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라고 말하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세상의 가치관이 하나님의 뜻과 정반대되기 때문입니다. 세상의 기준은 변덕스럽습니다. 그리고 세상의 기준은 일시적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분명한 진리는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하다라는 것, 하나님의 말씀은 변하지 않는 진리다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흐름 속에서 살아가다 보면 우리는 하나님의 기준을 점점 잃어버리게 되고 결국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지 못하게 되는 삶에 빠지게 됩니다. 성경을 보면 소돔과 고모라가 나옵니다. 겉으로 보기에 화려하고 변형된 도시처럼 보이지만 그 내면은 타락된 세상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욕망을 따라 살았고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면할 수가 없었습니다. 세상의 흐름은 참 달콤해 보입니다. 처음은 그렇습니다. 하지만 결국 멸망으로 이끄는 위험한 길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강하게 세상의 기준에 나를 맞추지 말고 하나님의 기준을 따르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 세대를 본받지 않는 삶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살아가는 삶입니다.
세상이 이기적인 경쟁과 분열을 조장할 때 우리는 말씀을 통해 사랑과 화평을 선택하게 됩니다. 세상이 물리적인 또한 물질적인 성공만을 추구할 때 우리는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뜻과 영원한 가치를 따를 수 있게 됩니다. 세상이 미움과 보복을 권할 때 우리는 용서와 화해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직장에서, 우리의 일터에서 우리가 어떻게 이 세대를 본받지 않을 수 있을까요? 일터에서 우리가 정직하게 일하는 것입니다. 공정하게 대우받기를 구하는 것입니다. 그냥 두루뭉실하게 정직하지 않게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공정하지 않게 더 나은 대우를 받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에 타협하지 않고 편법을 사용하지 않고 하나님의 기준에 맞는 그 삶을 살아가는 것이 바로 참된 예배의 삶입니다. 또 가정에서 자녀를 양육할 때 세상의 성공의 기준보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사를 발견할 수 있도록 격려하는 것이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입니다. 부부간에 인내와 사랑으로 대화할 때 그것이 세상을 본받지 않는 거룩한 삶의 모습이 됩니다. 이렇게 일터와 가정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 가운데 재정적인 어려움이 찾아올 때, 삶의 위기가 찾아올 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고 의지하고 나아가는 삶이 바로 이 세대를 본받지 않는 삶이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조금 불편할 수 있지만 제가 세 가지 적용 질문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내 삶에서 세상의 가치관에 맞추고 있는 부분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이 아닌 세상의 기준을 더 의지하고 있는 나의 모습은 무엇입니까? 내가 매일 선택하는 작은 결정들이 하나님의 뜻에 맞는지 아니면 세상의 흐름에 동화된 것인지 우리는 돌아봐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세상의 기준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삼을 때 우리는 우리의 생각과 행동을 또한 새롭게 해야 합니다. 이것이 이 세대를 본받지 않는 참된 거룩한 삶의 시작입니다. 나의 생각을, 나의 마음을 새롭게 해야 우리가 이 세대를 본받지 않는 그 시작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 깊이 새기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 속에서 하나님의 기준을 따르기를 결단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을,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을, 우리 교회를 거룩하고 구별된 자로 세우셨다라는 것은 변하지 않는 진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삶의 예배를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살펴보길 원하는 것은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으라라는 것입니다. 2절 하반절 이렇게 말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누구나 변화를 꿈꿉니다. 또 새해가 되면 다이어트를 하겠다라고 하기도 하고, 올해는 재정관리를 잘하겠다라고 하기도 하고, 또 틀어졌던 관계, 그 인간관계가 회복되기를 원하는 그러한 결심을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 성도님들, 이 변화의 벽 앞에 우리는 쉽게 좌절하는 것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왜일까요? 우리가 결단하는 것, 우리가 변화하겠다라고 하는 것들 속에서 우리는 왜 때로는 좌절하게 되는 걸까요? 그것은 어쩌면 여러분들의 결심과 여러분들의 노력이 부족해서가 아닐 수 있습니다. 어쩌면 우리가 변화의 방법을 잘못 찾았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진정한 변화는 어디에서 올 수 있을까요? 진정한 변화는 어디에서 시작될 수 있을까요? 오늘 바울은 그 답을 분명하게 얘기해 줍니다. 변화는 외부의 조건이 아니라 마음의 새로움을 통해서 이루어진다라는 것입니다. 마음을 새롭게 할 때 우리의 생각이 바뀌고 삶의 방향이 바뀌고 하나님의 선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구별할 수 있게 됩니다. 그렇다면 마음을 새롭게 한다라는 것 무엇일까요? 마음을 새롭게 한다라는 것은 완전하게 새롭게 변형시킨다라는 뜻입니다. 또 지속적으로 새로워진다라는 뜻입니다. 다시 말해서 마음을 새롭게 한다라는 것은 완전하게 그리고 지속적으로 바뀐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결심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성령의 역사로 우리의 내면이 근본적으로 새로워지는 과정을 말합니다. 마음의 새로움은 한순간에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매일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내어드릴 때 성령께서 우리의 생각과 가치관을 변화시켜 주셔서 우리는 하나님의 기준에 맞게 변화되고 새롭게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이전에 혹 여러분 그런 경험 해보신 적 없으십니까? 이전에 자기중심적인 생각과 이기적인 선택을 했다면 이제는 하나님의 사랑을 기준으로 다른 사람을 섬기고 배려하는 삶을 살아가고자 변화되는 것입니다. 또 두려움과 불안이 가득했던 마음이 이제는 평안과 확신으로 변화되고 절망 속에 있던 영혼이 소망과 기쁨을 회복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렇게 마음을 새롭게 한다라는 것은 이어서 변화를 받는다라고 살펴볼 수 있습니다. 바울이 말하는 변화를 받다라는 것, 다시 말씀드리지만 완전히 다른 존재로 변형된다라는 뜻입니다. 이 단어는 예수님께서 변화산에서 영광의 모습으로 변화되셨을 때 사용된 단어와 동일합니다. 즉, 단순히 외형적인 모습만 바뀌는 것이 아니라 내면의 본질적인 변화가 이루어졌다라는 것입니다. 본질적인 그 내면의 변화 무엇일까요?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성품과 그로 인한 우리의 행동이 완전하게 바뀌어서 하나님을 닮아가는 과정을 바로 말합니다. 화를 쉽게 내던 사람이 인내와 온유로 변화하게 됩니다. 부정적이었던 사람이 감사와 기쁨을 표현하게 되는 것, 그것이 바로 본질적인 변화입니다. 이 변화는 우리의 노력만으로 불가능하지만 성령의 역사로 충분히 가능합니다. 우리는 성령의 역사를 통하여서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며 그 변화가 우리의 삶의 모든 부분에서 흘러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마음이 새롭게 된 사람만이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습니다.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마음이 새롭게 되는 사람만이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뜻을 세 가지로 말하는데요. 선하신 뜻, 기뻐하시는 뜻, 온전하신 뜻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세 가지 뜻을 알려면 무엇이 새로워져야 한다고요? 마음이 새로워질 때 우리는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알 수 있게 됩니다. 선하신 뜻은 언제나 우리의 유익과 선함을 위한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이해할 수 없지만 하나님의 뜻은 늘 선한 길로 우리를 인도하고 계신다라는 것이 바로 선하신 뜻입니다. 기뻐하시는 뜻은 하나님의 뜻을 따를 때 우리가 하나님의 참된 기쁨을 경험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이 주는 즐거움도 있습니다. 일시적인 기쁨도 있습니다. 하지만 깊은 평안과 깊은 기쁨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통하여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채워지게 됩니다. 그리고 온전하신 뜻은 하나님의 계획이 완전하시고 결코 틀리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모든 상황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뜻을 신뢰할 때 우리는 참된 평안을 누릴 수 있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나의 마음이 새로워질 때, 우리의 마음이 새로워질 때 우리는 하나님의 선하신 뜻, 기뻐하시는 뜻, 온유하신 뜻을 분명하게 알고 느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마음이 새로워지고 더 하나님의 뜻을 느끼기 위해서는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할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갈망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신뢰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며 나아갈 때 우리의 생각이 어떻게 될까요? 깨끗해집니다. 하나님의 기준이 무엇인지 알게 됩니다. 성령의 음성에 민감하게 반응하고 공동체 안에서 권면과 기도를 구하게 됩니다. 삶의 작은 결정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찾고자 하는 자세가 중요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다시 한번 질문 드립니다. 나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지 못했던 이유, 그것이 무엇입니까? 세상의 기준에 익숙해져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내 생각과 내 마음이 새롭게 변화되어 하나님의 뜻을 따를 준비가 되어 계십니까? 조금 불편하시죠? 저에게도 하는 말씀이에요. 불편함이 있어요. 네, 그렇지만 그 불편함 가운데 우리가 한 걸음 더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성령의 역사로 새롭게 변화될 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더 분명하게 알게 되고 더 올바른 삶의 방향으로 참된 예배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오늘 이 밤 우리의 마음을 성령님께 내어드리기를 원합니다. 변화의 은혜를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우리의 마음이 새롭게 될 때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로 변화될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시간 속에서도 성령님께서는 우리의 생각을 바꾸기를 원하시고 우리의 가치관을 새롭게 하기를 원하시는 그 성령의 은혜에 순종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삶 전체가 하나님께 드려져야 하는 예배라는 것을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었고 여러분들 그리고 저도 다시금 깨닫게 되었습니다. 오늘 세 가지를 살펴보았습니다. 첫 번째, 우리의 몸을 거룩한 산 제물로 드려야 한다라는 것이었습니다. 나의 말과 행동과 일상까지 작은 선택 하나까지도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로 바뀌어야 한다라는 것이었습니다. 두 번째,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라는 것이었습니다. 세상의 가치관과 세상의 기준에 나를 맞추는 것 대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의 기준이 되어 구별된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세 번째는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뜻을 분별해야 한다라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선하신 뜻, 또한 기뻐하시는 뜻, 온전하게 하시는 그 뜻을 우리의 마음이 새롭게 됨으로 우리가 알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러분들의 삶의 주인이 누구이십니까? 여러분들은 무엇을 그리고 누구를 예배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직까지도 내 삶의 일부 중에 하나님께 내어드리지 못한 것들이 있다면 오늘 이 밤 하나님께 온전하게 내어드리며 살아갈 수 있는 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 앞에 서 있고 말씀을 전하는 하나님의 종에게도 하나님에게 참 내어드리기 어려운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이것은 저뿐만 아니라 우리 성도님들에게도 동일하리라 생각이 듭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산 제물로 살아가고자 하지만 거룩한 산 제물로 살아가지 못하는 우리의 영역이 있다면 오늘 이 밤 하나님께 그 모든 것들 내어드리며 새로운 마음으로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을 경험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들과 이 밤 이렇게 기도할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삶의 모든 영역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거룩한 산 제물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성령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는 영적 지혜와 능력을 허락해 주시기를 간구하며 함께 기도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의 삶을 기뻐 받으실 것이고 새롭게 변화시켜 주실 것입니다. 오늘 작은 나의 헌신이 내일 새로운 삶으로 이어질 것을 믿으며 매일의 삶 가운데 하나님을 예배하며 나아가는 참된 예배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